안녕하세요. 기준봉 눌림매매 기법을 주로 하고 있는 주식 위너입니다. 어떤 종목으로 수익이 났고 어떤 종목을 종가에 매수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볼 종목은 STX중공업입니다. 이 종목은 일월 사일날 십일 퍼센트 종가 마감하면서 기준봉을 형성했습니다. 그 이후에 차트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봉이 형성이 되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종가 매수합니다. 이 종목의 매수 타점은 일월 이십오일이 매수 급소가 되겠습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 이 시점, 이날이 매수 타점입니다. 이날 종가 매수하고 다음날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다음날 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수익을 안겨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매매마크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에 매수하고 다음날 수익권에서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다음 종목은 마크로젠입니다. 이 종목은 일월 구일날 상한가로 마감하면서 기준봉을 형성했습니다. 그 이후에 차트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봉이 형성이 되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서 매수 타점을 잡습니다. 거래량이 감소하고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 이날, 이날이 매수 급소입니다. 다음날 흐름을 보면 자, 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종가에 사서 다음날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다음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일월 이일날 상한가로 마감하면서 기준봉을 형성했습니다. 그 이후에 차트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않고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 매수 급소가 오면 그때 종가에 매수하면 됩니다.
이 종목의 매수 급소는 바로 이날이 되겠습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 이날, 바로 이날 종가에 매수해서 다음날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안겨준 종목입니다. 매매마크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에 사서 다음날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다음 종목은 파워로직스입니다. 이 종목은 일월 팔일 날 상한가로 마감하면서 기준봉을 형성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차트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봉이 형성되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자, 이 구간 안에 매수 급소를 잡아서 종가에 매수합니다. 이 종목의 매수 급소는 바로 이날이 매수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는 이날, 바로 이날이 매수 급소가 되겠습니다. 다음날 흐름을 보면 다음날 무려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매매마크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에 사고 다음날 상한가를 먹지 못했지만 수익이 오면 수익권에서 챙기고 나오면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건 어렵긴 하지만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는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세 시 이후에 종목 검색을 해서 조건들에 맞는 종목이 나오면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기준봉 눌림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싶다면 댓글 하단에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기준봉 눌림매매 기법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수익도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